안녕하십니까, 떨어지는 칼날입니다. 자, 오늘도 플로우에 대한 영상을 찍어보기 전에 비트코인부터 본다면 어, 어제 씨피아이 발표가 어, 좋게 나왔습니다. 근데 그 제 생각에는 그렇게 좋게 나온 건 아니거든. 어? 거의 뭐 예측치의 뭐 영 점 영사 포인트 뭐 작게 나온 건데, 뭐 약간 진짜 희미할 정도로 약간 꺾였다. 아주 약간. 그런데도 어, 시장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으로 바라보고, 뭐 나스닥, 미국 지수는 물론 한국 지수는 물론 비트코인까지 어, 엄청난 급등을 해버렸죠. 미국 씨피아이 발표 뒤로. 그러면서 그 현상을 계속 유지 중이다. 어, 지금 코인 자체도 굉장히 많은 상승이 있었고, 저도 썬더코어 한 종목이 물려있던 걸, 어, 본전 조금 넘게 탈출을, 아, 썬더코어 탈출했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, 어, 나도 또한 기쁘다. 어, 하지만 플로우는 큰 반등을 주지 못했다. 음, 거래량이 점점 이 상위권에서 내려오고 있습니다. 둘, 넷, 여섯, 이미 상위 육 위까지 밀렸고, 어, 점점 더 한 차례 한 차례 더 밀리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. 어, 하지만 그래도 사천 원을 유지하고 있다는 자체가 충분히 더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 라고 생각을 해요. 하지만 유튜버들처럼 뭐 삼백 퍼센트 급등은 안 하지 않을까 어, 라는 생각을 강인하게 갖고 있고, 언젠가 플로우가 플로우 할 것이다. 분명 한번 물리면 절대 나오지 못하는 늪에 빠질 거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말하고 싶네요. 이 보면 의태라는 게 이 생존을 위해 주위의 다른 동물과 주위의 환경을 흉내내는 걸 의미합니다. 뭐 나뭇잎과 뭐 구별하기 힘든 뭐 ip사귀 벌레처럼 말이죠. 어, 이런 말을 하는 이유가 이 저나 다른 전문가 코스프레하는 일반인 도박꾼 새끼들이랑 어, 유튜버를 말하죠. 예. 여러분들이랑 다를 게 없거든. 나 또한 그렇고. 그런데 하나 맞췄다고 막 씨부레 기세 등등하고, 여러분, 어, 그 전화번호로 사 번 종목 무료 상담 신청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사기를 당하는 건가 비슷하다. 예, 아시겠습니까? 조심하세요. 왜냐면 이런 문의가 많이 들어옵니다. 뭐 다른 업체에서도 광고 문의가 굉장히 저한테 많이 들어와요. 이런 이런 일을 하는 업체다. 어, 번호를 가르쳐 줄 테니까 그 번호를 언급해달라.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. 음. 뭐 이런 거에 뭐 광고비도 많이 안 줘요. 씨부레 날 뭘로 보고 이십만 원의 쇼부를 본다는지 열이 빠치더군요. 예, 어이가 없습니다. 어이가 없어. 어. 아, 한 개 맞추고 백 개를 틀리는 새끼들입니다. 여러분들. 하여간 조심히 하시고. 자, 플로우가 뭐 다른 그런 게 있나 한번 볼까요? 뭔가 좀 올라왔나. 자, 인스타그램 협업을 얼마나 우려 처먹을지 모르겠지만, 예, 아직도 우려먹고 있다. 이건 뭐야? 디멘션 X 구월 칠일에 출시된다. 디멘션 X 이게 뭡니까? 찬이야, 이게 뭐냐? 빨리 씨부레 안 나타나냐? 어? 이건 뭐지? 이 또 포켓몬 그건가? 포켓몬 마스터 그런 거? 굉장히 불안합니다. 어, 이런 게임 출시되면 그때가 고점이었거든요. 어, 불안하지 뭐 어쩔 수 있겠습니까? 하여튼 플로우, 어, 지금 뭐 인스타 협업 말고는 없고, 지 흐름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. 하지만 항상 조심해야 된다는 거, 그걸 말씀드리고 싶어요. 뭐 시장이 삼천육백만 원까지 달려갈 것 같지만, 아, 달려가겠지만, 뭐 언제든지 하락이 길게 나올 가능성도 있다. 왜냐 이렇게 쉽게 쉽게 갈 가능성이 굉장히 어렵긴 하거든요. 분명 한 번쯤은 개미를 털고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뭐 스레스홀드, 플로우, 아, 스레스홀드 떨카 열차 종목 중에 하나였죠. 썬더코어나 썬더코어는 썬더코어는 사신 분들은 어, 그냥 나오시면 돼요. 거의 다 수익, 수익이실 테니까. 스레스홀드 계속 홀딩 중입니다. 얘도 좀 펌핑이 나와야 될 텐데 더럽게 안 나오네요. 씨부레 이거. 뭐 플로우도 어, 빨리 만 천 원까지 와야 될 텐데 뭐 지금 온다는 게 아니라 뭐 한참 뒤에 오겠죠. 제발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당분간은 뭐 큰 얘기가 없을 것 같아요. 이번 달에도 뭐 에프오엠씨 회의를 할 것 같은데, 어, 뭐 어떤 얘기가 오고 갈지 좀 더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좋은 시장이 있기를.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